유나, 오늘은 무엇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?
네? 생쥐.
생쥐? 뭐 쥐가 이렇게 갉아먹는 거 봤어요?
아니요?
안 봤어요?
네.
쥐는 항상 이렇게 뭘 갉아먹어요. 그래서 앞니랑 어금니가 발달돼 있대요. 그 전기선이나 가스 배관 있죠. 위험한 가스 배관.
네.
이런 것도 막 갉는데요. 위험하죠.
네.
그리고 쥐는 음식을 도둑질하고 이걸 가져가서 먹고 그리고 음식 쓰레기 이런 것들을 막 먹죠. 그래서 안 좋은 질병들을 전파도 하고 오염도 한대요. 그래서 좀 안 좋은 게 많아요, 생쥐는. 또 징그럽죠, 막.
네.
어휴. 생쥐의 천적은 누굴까요?
고양이.
생쥐를 괴롭히는 동, 동물들은.
고양이.
고양이가 있고요, 친구들. 너구리, 올빼미, 예, 그리고 여우도 있어요.
올빼미?
이 동물들이 생쥐 천적이에요. 우리가 생쥐 흉내내고 끝낼까요?
네.
이렇게요?
네.
진짱은 앞니가 커서 진짜 생쥐 같아요. 생쥐 같죠?
허당문 선생.